월연정을 소개하겠습니다. 월연정 바로 옆에 요 터널이 백송터널입니다. 여기 이제 월연정에 옛날에 백송이 있고 이러니까 백송터널이 여기 옛날 보니까 뭐 영화 똥개 촬영도 여기서 했네요. 오늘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굉장히 번잡스럽네요.
아니 절차도 안 오나 온다 해가
이 옛날에는 저 월연대라고 얘기를 했는데, 월연대는 보니까 조선 중종 때 한림학사 등을 지낸 월연 이태가 1520년 추화산 동편기슭 밀양강과 단장천이 만나는 절벽 위에 지은 별장이다.
니 혼자 두 개 먹었다.
그래, 좀 이따가 먹을 거야. 야, 미션, 나 나와, 이쪽으로 나와.
뭐 먹으려고 하는 건데 더.
그만해.
밥도 안 주고
그만해.
와, 이거 진짜 위험하네.
죽는 거 아니야? 어, 여기 딱 사진 찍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 가운데 붙어 있으니까.
이 나무가 수평으로 부러졌나 봐.
오늘 뭐 휴일이 돼서 그런지 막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지금 차를 주차를 못하고 그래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
떨어지는 거 잡으려다가.
여기가 이제, 여기는 월연정은 아니고 여기가 이제 그때 거주지인 것 같아요.
야, 이것도 아까 그 금수당에 있는 거 많더라.
앞에 요 나무가 배롱나무. 여기가 이제 월연정입니다. 월연정.
이게 월연정이에요.
여기가 이제 월연정입니다. 여기가 월연정이요. 옛날에는 월연정 바로 옆에
못 가겠다. 절로 가자.
그쪽 아니다. 솔직히. 그쪽 아니지, 그거.
요 바위 밑에, 바위 요거 이쪽에 여기 옛날에 백송이 있었어요. 지금도 저 백송이라고 간판이 옛날에 서재가 있던 게 있었는데, 이게 나무를 쫙 이 바위에서 그런 식으로 힘들게 살고 있는 그 나무를, 아이고, 그 전지로 하고 뭐 이리저리 줄을 당기고 이래가지고 <laughs> 결국 여기 나무는 죽어버렸어요.
그래서
잘 봐요.
지금
백송나무가 저 뭐야?
소나무가 이제
안 보이는 사람 많대.
물을 잘 닦으면 보이.
요 옆에도 이제 소나무가 한 그루 있거든요. 백송이. 그래 이제 제가 조금 힘들어도 백송을 여러분들한테 구경시키기 위해서
백송나무 가는 길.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송나무 가는 길. 자, 요 돌다리를 건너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행할 수가 없지.
귀하니까 그렇게 하겠지. 일반 소나무 같지는 않기는 않다.
여기 또 여기 있습니다. 백송나무 보는 곳 해가지고 이제 요 쪽에 있어요.
아까 소나무 빨간 거 말고 소나무라고 나온 거죠?
자, 지금 앞에 보이는 요게 백송 흰소나무입니다. 좀 가까이 한번 당겨 볼까요?
나무는 일반 소나무가 아니라 일반 저런.
예? 연약하지. 그 나무 껍데기가 없고. 이파리가 저 미루나무 같이 이파리 보면 소나무는 또 길잖아.
나무가 희지요. 요것도 이제 이 절벽에 어떻게 절벽에 저런 식으로 살고 있는지 신기합니다. 그리고 이 나무는 손대지 말고 잘 가꾸어서 오래도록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백송나무를 소개해드리고, 지금 저 <clears throat> 강 건너로 지금 보이는 교각이 있는 저게 또 이제 신대구 고속도로, 밀양 부산 신대구 고속도로입니다. 여기 이제 흐르는 앞에 강이 저 단장면 쪽에서는 단장천하고 여기 저 청도 문사 쪽에서 내려오는 건물이 요 앞에서 이제 서로 만나가지고 흘러가지고 밀양 영남루 쪽으로 흘러갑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<clears throat> 백송나무하고 또 이제 밀양 월연정, 월연정은 또 밀양 8경의 한 곳입니다. 오늘 막 휴일이라서 제법 많은 사람들이 왔네요.
다리 없어서.
자, 월연정을 다시 한번 보고,
버섯이야 이거?
월연정에 있는 이 옆에 이 산이 추화산입니다.
있네.
자, 이거는 이제 거처하는 곳이죠.
가을 단풍이 곱게 물들여져 있을 때는 여기 참 운치가 있는 곳인데 지금 이제 나무잎이 다 떨어지고 좀 그렇긴 합니다. 자, 오늘은 저곳 밀양 8경의 한 곳인 월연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